돼버렸어.
좋은 나라죠. 저희가.
좋은 나라가 돼버렸다고요.
우리나라. 예.
우리나라 좋은 나라.
됐습니다. 예. 다 선진 대열에 이렇게 합류를 했는데 정치권만 후진국으로 가고 있고,
예. 예. 그 암 환자가 돈이 없는 사람이 그 전립선암에 걸렸는데 수술을 못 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국가에서 거의 다 대주는 거예요. 다 대주고 뭐 한 이, 삼천 들을걸? 뭐 얼마 들었다냐?
건강적으로 좀 우리나라도 괜찮게 돼 있잖아요.
팔십이 들었다냐? 얼마 들고 다 나왔대요. 다 나오더래요. 그래서 에, 서울 삼성병원에서 수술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가 됐어요.
예.
그죠? 응. 그 외에 얼마나 더 좋은 나라가 돼야 돼? <laughs> 응. 근데 이제